반갑습니다. 우리 원불교 교도님들은 매년 명절 대제를 기해서 우리의 스승님이신 대종사님 이하 본교 선진님들, 그리고 우리 교도님들의 부모님, 그리고 조상님들을 길이 추모하며 합동 향례를 올립니다. 그래서 명절 대제를 맞이하여 스승님과 삼세 부모님, 선조님들과 마음을 연하면서 문득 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열반하신 분이나 살아있는 사람이나 둘이 아니라 하나이니 오늘 이 자리에 합동 향례를 올리는 것이 매생을 통해서 보면 결국 자기 제사를 지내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육도윤회를 보면 선조가 자녀가 되고 또 자녀가 선조가 되는 이런 이치를 알고 보면 매생을 이렇게 놓고 본다면 결국 오늘 올리는 이 향례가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자기가 자기 제사를 지내고 있는 그러한 흐름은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공감하십니까? 네. 오늘 기분 좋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제사 지내고 있으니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네. 다시 말해서 인생, 사람이 산다는 것은 이렇게 생사를 통해서 나타났다 숨었다 하면서 많은 생을 오고 가는 것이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지금 저를 보세요. 지금 나타난 모습 보이죠?
네.
제가 잠시 잠시 숨겠습니다. 어, 제가 어디 있었죠? <laughs> 탁자 밑에 숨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숨어 있는 그때도 제 이름이 이경열이니까 저였고, 이렇게 환하게 나타나 있는 것도 저죠. 그래서 나타났다 숨었다 나타났다 숨었다. 나타났다는 건 지금 살아있다는 거고, 숨었다라는 것은 이렇게 수많은 우리 선조들, 삼세 부모님들이 가셨다가 오셨다가 가셨다가 오셨다가 이런 과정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아니냐. 맞습니까? 예. 그래서 문득 인생은 숨바꼭질에 하는 그런 놀이와 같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오늘 인생은 숨바꼭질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숨바꼭질은 놀이잖아요. 어, 술래잡이라고 하는데 혹시 우리 교도님들 숨바꼭질 해보신 분? 해보신 분 어릴 적에 다 해보셨죠? 해보셨죠? 아, 이 숨바꼭질 놀이를 생각을 해보면 그 방법이 술래가 잠깐 눈을 감잖아요. 눈을 감고 숫자를 세잖아요. 몇 가지 셉니까? 열 가지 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술래가 이제 눈을 감고 숫자를 셉니다. 그리고 이 숫자를 세는 동안에 많은 여러 사람들은 꼭꼭 숨으라죠. 머리카락 보일까 꼭꼭 숨어라. 그래서 꼭꼭 숨습니다. 숨다가 이제 술래가, 술래가 맨 처음 숨은 사람을 찾아내면 그 사람이 다시 술래가 되는 거죠. 이게 숨바꼭질 놀이예요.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곰곰이 생각하니까 그 속에 엄청난 진리가 들어있더라고요. 오늘 저와 같이 이 숨바꼭질 놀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먼저 술래는 각자 자신이 한번 되어보세요. 잠시 술래가 되어서 눈을 한번 감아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감아, 감아보시고요. 눈을 감으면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안과 밖이 둘이 아니라 하나로 느껴지십니까? 눈을 감으면 안과 밖이 하나 되고 너와 내가 하나 되고 열반하신 사람이나 살아있는 우리나 하나 되고 숨바꼭질에서 꼭꼭 숨어있는 사람이나 술래나 하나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잠시 우리 눈을 감고 오늘 명절 대제에 모신 스승님, 삼세 부모님, 선조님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마산교당 교도님들과 마음을 한번 연해보시기 바랍니다. 열반하신 분이나 살아있는 분이나 다 하나로 연결된 근원의 세계, 법신의 세계가 확인이 되십니까? 만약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이 확인되신 분은 눈을 활짝 한번 떠보세요. 제가 보니까 지금 다 눈 뜨고 계시네요. 이 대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을 감으면 우리는 법신과 우리의 근원과 하나 됩니다. 왜냐하면 안과 밖이 따로 분별이 되어 있지 않은 하나의 세계잖아요. 내 마음이 나타나기, 분별하기 전, 분별하기 전 남녀, 노소, 생사, 미추 이러한 분별이 일어나기 전, 그 전자리가 바로 눈을 탁 감으면 그냥 근원자리에서 이론상자리에서 우리는 그대로 하나인 이, 이 자리, 이 자리가 순례에서 눈을 한번 감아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열반하신 저희들의 부모님, 선조님이나 사실 근원에서는 살아있는 저희들이나 하나입니까? 둘입니까? 둘이면서도 하나인 그 자리, 그 자리가 오늘 이렇게 눈을 감아보면 본래 없는 그 자리, 그 자리를 우리는 확연하게 어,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그 자리를 확연하게 느꼈다면 여기 계신 우리 교도님은 견성하신 겁니다. 제가 여기 나타난 거나 교탁 밑에 숨은 거나 똑같잖아요. 똑같잖아요. 저 또 숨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숨어 있어도 아, 저기에 숨어 있구나 하는 걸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둘 아닌 하나인 불이문자리, 이걸 아는 것이 바로 견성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례가 이제 아까 하나 둘 해서 열 가지 세잖아요. 눈을 감고 셉니다. 세는 그 과정이 아, 그게 바로 내 본성자리에 머무르는 그런 시간이구나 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우리가 한 생각 일어나기 전 그 자리에 머물러서 보림하는 시간이 우리 필요하잖아요. 아까 견성을 해서 그래, 생사는 원래 하나지, 그래, 남녀의 근원자리는 하나지, 이건 알았지만 막 현실에서 생활하다 보면 또 분별망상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수양으로 그 본래 자리를 양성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일에서 열까지 셀 수 있는 십 초 동안이라도 한번 보림을 해보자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계를 당했을 때, 경계를 당했을 때 숫자 열만 셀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그 겨-, 아무리 큰 경계라도 우리는 그 경계를 응용할 수 있는 실력이 쌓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백사님, 경계당해서 열만 십 초만 그죠? 멈출 수 있다면 그 경계 넘어갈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런데 우리 대체로 살다가 힘들어지고 괴로워지는 그런 흐름들을 보면 이렇게 십 초를 멈추지 못해서 오 초를 멈추지 못해서 엄청난 살인 사건도 나고 엄청난 예, 투쟁, 이런 갈등의 요소들이 생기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성에, 우리 참 마음에 한 십 초 정도라도 머물 수 있는 이 시간이 우리는 삶 속에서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본성 청정심에 우리는 머물러서 그 청정심을 길러내고 길러내는 것이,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막 저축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이 생에만 쓸 수 있는 거지만요.
이 청정심을 기르고 기르고 기르면 몇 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영생토록 그게 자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아무리 어떠한 큰 경계를 준다 하더라도 딱 우뚝 서서 그 청정심으로 그 경계를 자유자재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본성에 머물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다가 이제 순례가 열을 딱 셌어요. 세고 나서는 순례는 어떻게 눈을 딱 뜨잖아요. 뜨고 누구를 찾습니까? 숨은 사람 찾잖아요. 숨은 사람을 찾아내요. 그래서 첫 번째 딱 만난 사람이 또 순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눈을 활짝 뜨고 이제 아까는 눈을 감고 본성의 마음을 회복했고, 그리고 열 번을 쉬면서 그 마음을 우리는 유지를 했고, 이렇게 그 청정심에 머물렀다가 눈을 활짝 뜨고 내가 만난, 지금 눈앞에 탁 만난 사람 누굽니까? 저만, 저 보죠. 저도 지금 이 순간 우리 교도님들을 지금 제 눈앞에 목전에 만난, 만난 순례입니다. 예. 이 사람이 바로 지금 눈앞에 만난 이 사람이 바로 진리가 주신 선물이요 작용이요 순례다. 내가 그동안 그렇게 찾고 찾았던 순례다라고 하는 거예요. 순례를 어디서 찾아요? 내가 눈 뜨고 바로 본 그 사람이, 지금 이 순간 본 사람이 내가 찾던 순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눈을 탁 뜨면 자식이나 남편을 보는 그 순간이 내가 이 생에 찾는 지금 이 순간 순례를 찾는 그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만나고 있는 이 사람, 지금 만나고 있는 이 일, 이게 바로 인연법 따라 인과법 따라 바로 나에게 주어진 진리의 선물이요, 내가 그토록 찾던 순례이니 우리는 그분을 만나서, 그분을 만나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불공을 하자고 하는 것이죠. 좌산 상사님께서 종법사 위에 오르신 후 대사식 법문을 하셨는데요. 그때 당시 제가 인상 깊게 들었던 법문이 있습니다. 좌산 상사님께서 이제 종법사에 딱 오르신 후 어, 처음 법문하신 내용이 대사식 법문이에요. 그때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종법사인 내가 숨바꼭질을 잘해야 되는데 꼭꼭 숨지 못하고 머리카락이 보여가지고 종법사의 일을 내가 이렇게 대행해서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대중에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씀을 받들면서 아, 그렇구나. 큰 도인 되시는 분들은 숨바꼭질 할 때 꼭꼭 잘 숨어서 명예는 다른 사람에게 주고 정말 더 깊은 공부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어쩌다 살짝 대중에게 이렇게 눈에 탁 띄어서, 특히 그때 당시는 대산종법사님이죠. 대산종법사님의 눈에 띄어서 이렇게 에, 순례가 돼서 종법사 일을 내가 하게 되었다라는 이런 말씀이 오, 지금 이 시간도 귀에 쟁쟁합니다. 그렇구나. 성현들의 심법은 꼭꼭 숨어서 더 깊은 심법을 기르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런 소원이 있으시구나 하는 부분들을 그때 마음 깊이 예, 느꼈습니다. 그러나 인생을 살 때 꼭꼭 숨지 못하고 순례가 자신을 발견하게 되면 이건 바로 인연법 따라 또 인과법 따라 내 인생에 등장해야만 하는 소중한 흐름이 되는 것을 알아차리고 바로 그 상황 상황을 그대로 허용하고 지금 만나는 그 사람에게 최고의 불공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작업취사요, 이것이 바로 보은불공이 아닌가. 기도님들 맞습니까? 네. 네. 이처럼 내 인생에 지금 이 순간 등장한 이 소중한 인연에게 최고의 불공을 하고 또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함께 하다가, 함께 하다가 헤어지지 않는 사람 있습니까? 때가 되면 또 인연이 멸하게 되죠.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또 우리는 본원에 그대로 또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또 인연법 따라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 또 멋지게 삼십 년, 오십 년 또 함께 유효기간을 지내다가 또 때가 되면 또 가고 오고 가고 오고 이렇게 나타났다 사라졌다 나타났다 사라졌다 이 생사를 통해서 이렇게 가는 것이 진리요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대중사님께서 일원상 진리장에 진공묘유의 조화는 우주 만유를 통하여 무시간겁에 은연자재하는 것이 일원상의 진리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은연자재. 은연자재. 은, 숨었다, 현, 나타났다 하는 것을 자재, 자유자재한다는 거예요.
우리 눈도 떴다 감았다 계속 하잖아요. 그죠? 어. 이게 그냥 살아있는 모든 것은 고정돼 있지 않고 이렇게 나타났다 숨었다 나타났다 숨었다 언제까지? 무시간겁 영원토록 이렇게 하는 것이 이론상의 진리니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인생이다. 진리가 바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는 은연자재하는 것인데 바로 인생이 은연자재하는 것이다. 제가 여기 숨었다고 제가 없습니까? 있었잖아요. 근데 항상 제가 저 여기 서 있습니까? 설교 끝나면 어떻게 해요? 다시 내려가요. 내려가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인생이 은연자재하는 거고 진리가 은연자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질에서는 숨었다 나타났다 하는 것도 사실 없는 것이지만 경계를 따라 시절 인연 따라 연기법 따라 인연법 따라 우리는 등장인물 또는 등장하는 일을 만나서 우리는 유효기간이 지나면 다시 우리는 인연이 다하고 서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사라지면 또다시 우리는 본질에서 하나로 만나게 되는 거죠. 그냥 이렇게 우리는 만나고 헤어지고 또 나타나고 숨고 이렇게 은연자재하는 게 우리네 인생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은 숨었다 나타난 일을 반복하는 것이기에 인생은 숨바꼭질과 같은 놀이다. 지금 우리 놀이하고 있는 거죠? <laughs> 맞죠? 우리 놀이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숨바꼭질과 같은 우리네 인생을 알아차렸으니 우리는 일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첫째는 일상에서 잠시 시간을 내서 십 분 정도 눈을 한번 감아보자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 분 명상이죠. 십 분 명상. 눈을 잠시 감아보면 밖이 보이는 게 아니라요. 눈을 감으면 안으로 내 마음이 보입니다. 눈을 감으면 자신의 깊은 내면과 만나고 본성과 하나 됩니다. 잠시 눈을 우리가 감아보면 모두가 법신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잠시 우리가 살다가 일상에서 눈을 감아보면 살아있는 사람이나 열반한 사람이나 하나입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면 남녀노소가 빈부귀천이 하나입니다. 잠시 우리가 눈을 감아보면 분별, 시비, 주착심이 멈추어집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면 둘로 나누기 전에 그 청정심이 우리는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면 만남과 이별 이전에 본성의 마음에서 만나게 됩니다. 따라서 원래는 좋다 싫다는 것이 없건만은, 고정된 한 생각이 없건만은 원래 없는 그 마음을 온전히 챙기기 위해서 우리는 일상에서, 일상에서 십 초만, 십 초만 우리가 눈을 감고 명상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면 좋겠다라는 주문을 드려봅니다. 두 번째로는 일상에서 우리는 지금 내 눈, 눈앞에 나타난 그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을 자연을 감상하듯 부처님을 모시듯 우리는 청정심으로 백 퍼센트 마주하면서 최고의 불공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죠. 시간을 기다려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눈앞에 나타난 이 사람에게 최고의 불공을 해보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때그때 백 퍼센트 해보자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연을 감상할 때를 생각을 해보면 자연을 감상하는 마음은 우리는 그 마음속에 분별주착이 없어요. 그냥 자연을 감상할 뿐이에요. 제가 십일월 십일 우리 경남교구 출가 항단에서 남해를 다녀왔습니다. 어, 늦가을 남해의 자연 광, 그 경관이 정말 경이롭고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우리 교도님들은 남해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멸치. 저는 그때 에, 다랭이 마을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다랭이 마을, 마을 다녀오셨습니까? 에, 그 사십오 도의 논, 자그마한 논길이었는데 그 길을 이렇게 에, 걸으면서 너무너무 여유롭고 평화롭고 정겨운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일정이 거기를 끝나고 바로 서미정원을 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느꼈던 그 다랭이 마을에 정말 마음 깊이 평화롭고 여유롭고 그런 마음을 느꼈는데 그 마음 또 어느새 싹 사라지고 서미정원의 하늘 정원이며 그런 아름다움이 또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그때 한 감상이 들었습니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자연을 감상한다는 것은, 감상한다는 것은 그 자연은 우리가 개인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느끼고 보고 감상할 뿐이구나.
아무리 제가 그 마음속에 다랭이 마을이 너무 좋구나라고 마음을 먹었지만 또 금세 섬이 정해, 이 정원에 가서는 그 마음이 싹 사라져버린 거예요. 아, 자연을 감상한다는 것은 청정심 그대로 그냥 보는 그대로 감상이 되어지는구나. 그런데 우리는 현상에서 살다 보면 그 마음이 이제 찌꺼기들이 남아서 계속 우리는 이제 연결이 되다 보니 지금 눈앞에 있는 내 남편을 어제 그 남편으로 보고 자녀를 바라볼 때도 어제 내가 서운했던 마음으로 볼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목전에 있는 내 앞에 등장한 그 인물을 백 퍼센트 마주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에서 내 눈앞에 나타난 이분을 정말 부처님 모시듯 자연을 그대로 감상하듯 백 퍼센트 최고의 불공하며 우리 한번 살아보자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죽으면 다시 태어나고 또 우리 태어났으니 우리 어디로 가고 있어요? 죽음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은연자재하게 변화하는 이 이치를 알았다면 우리는 유무변화에 자유하는 심법으로 살아봅시다. 제가 시월에요. 설악산 공룡 능선을 다녀왔습니다. 몇 시간을 걸었냐 하면요, 열여섯 시간을 걸었습니다. 하루에 아침 새벽에 나가서 출발해서 설악산 공룡 능선, 혹시 다녀오신 분 계십니까? 오! 예, 다녀오신 분 한 분 계시네요. 다녀오셨어요? 오, 백사, 오, 다녀오셨어요. 야, 열여섯 시간. 하루에 열여섯 시간 걸었는데요. 정상을 딱 올라갔는데 그 올라가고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아무리 좋아도 내려와야 돼요. 저는 그 흐름을 느끼면서 정말 애쓰게 올라갔지만 때가 되면 내려와야 된다. 이게 인생이라는 거죠. 은연자재하는 거예요. 나타났으면 숨어야 되는 게 인생이에요. 또 숨었다가 어떻게 해요? 때가 되면 다시 나타나는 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태어난 자 죽음으로 향해 가고, 열반하신 분 또 어떻게 합니까? 다시 우리로 태어난 거예요. 다 지금 태어나신 거예요. 오늘 지금 제사 멋지게 했는데 각자 자기 제사 지내고 오늘 기분이 막 좋은 거예요. 이렇게 돌고 도는 게 은연자재하는 게 인생이고 이론상 진리다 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에서 살아갈 때 유무, 나타난 것과 숨은 것에, 재생명리에 나타나고 숨은 것에 그렇게 목매지 말자. 그죠? 유무로 변하는 게 진리고 인생인 거니 우리가 유무변화에 정말 여유롭게 정신의 세력을 확장하는 그러한 좋은 계기로 삼고 정말 머무는 그곳 그곳이 낙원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그런 공부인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인생은 숨바꼭질입니다. 인생은 은연자재하는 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우리 나타나고 숨은 모든 거에 자유자재하는 유무의 자주, 자유자재하는 멋진 공부인이 되시기를 염원드리고, 오늘 우리가 합동향례를 올린 이러한 선지님과 그리고 부모님, 선조님들의 봉헌하는 참된 불제자 되시기를 염원을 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가족 분향이 있겠습니다. 분향대가 좌우 두 곳에 있는데 앞, 앉아 계신 쪽 앞쪽 분향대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분향 순서는 앞에서부터 앉으신 순서대로 나오셔서 분향하시겠습니다.